뜨끈한 국물 요리 샤브샤브의 놀라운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. 샤브샤브는 영양 균형이 좋고 기름기가 적은 조리법 덕분에 대표적인 건강식으로 한국인에게 사랑받습니다. 한국인 인기 음식 샤브샤브의 놀라운 효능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은 행복이고 최고입니다. 첫 번째, 기름 적고 칼로리가 낮습니다. 끓는 물이나 육수에 재료를 살짝 익혀 먹는 방식이라 기름 사용이 거의 없어 담백하고 저지방입니다. 튀김, 볶음 음식보다 훨씬 칼로리가 낮고 소화도 잘 됩니다. 두 번째, 단백질과 채소의 균형입니다. 고기와 해산물 등에서 단백질을, 배추, 버섯, 청경채, 쑥갓 등에서 비타민과 미네랄, 식이섬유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나트륨과 지방이 조절됩니다. 소스나 국물 섭취량만 조절하면 염분과 지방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육류 대신 해산물과 닭가슴살 등을 쓰면 더 가벼운 샤브샤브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다이어트 효과입니다. 포만감이 높고 칼로리는 낮기 때문에 체중 조절식이나 저탄수화물 식단으로 적합합니다.